졸업 후 받았습니다. 저는 졸업 못했으니까 <laughs> 졸업 없어요.
약간 좀 불쌍한 브이로그인데?
아니야. 그래. 괜찮아. 그래도 아 근데 예쁘다.
어떻게 하는 거야?
몰라, 나도 안 해봤어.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어학당 먼저 졸업하자.
그러니까. 우리는 대학교 졸업하자. 내년에. 네, 다음
나도 내년이야.
내년이야?
제발요. 대학교 졸업하게 해주세요.
나도. 이거 더 이쁘지 않아?
어, 이거 예뻐.
이게 더 이뻐.
괜찮아?
이게 더 이뻐, 더 이뻐.
더 예뻐. 이게 예뻐.
너무 길어. 그래서 아, 어떡하지? 너무 이뻐.
아니, 떨어질 것 같아.
이거 어떡해?
아, 잠깐만. 이거.
사진 찍으러 가요.
모자가 떨어져. 何なんこの모자. 모자. 모자.
모자?
모자.
안 이상해. 예뻐.
예. 스마일. 하나, 둘. 한 번 더요. 하나, 둘. 스마일. 한 번만 더요. 자, 스마일. 하나, 둘. 하나, 둘. 오케이, 됐어요. 수고했습니다.
너무 좋은데?
스마일. <laughs> 스마일. 예뻐요.
이거 수정해줄 거예요?
너무 너무 행복하다, 이렇게. 선생님.
다음 학기에 또 만나.
<laughs> 수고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아, 저도 수고했어요.
니콜. 대학교 화이팅!
대학교 화이팅! 싫어! <laughs> 싫어!
졸업 축하해.
고마워.
미키!
미키!
何が正しいの？
무섭다야.
オッケー。え、それかっこいい、そのポーズ。ちょっとこの辺から撮りたい。
<laughs>
入って大丈夫そう。
대박.
可愛くいこう、可愛くいこう。せーの。
ミキしょ、ミキ。
せ
ーの。
かわいい。かわいいよ。はい、かわいい。やっぱ下からの方がいいよな。
うん、下から綺麗だわ。
足長くして。
오!
バグってます。
バク転？なんて言った今。
バグってる。
バグってますか。バク転って。なんちゅう
야, 뭐 하는 거야?
同じポーズ、同じポーズ。
ラ
イオンと同じポーズ。
せーの、ガオー。
おらんへん。
오.
ここトラやないんや。
나머리겠지.
좋아요.
응, 울어 울어.
이거 던져. 모자 던져.
울지 마, 절대 울어.
울어 울어.
울어.
모자 던져.
모자?
어.
어떻게 던지는 건데? 잠깐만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자, 내가 부른다. 하나, 둘, 셋.
もううずいてるもん。
하나, 둘, 셋.
아, 졸업 축하해. 졸업 축하해. 나 졸업 못한다. 어, 고마워.
아, 너 어울릴 것 같아.
2만 원 이상. 아.
처음 봤어 여기.
나도.
응. 그리고 처음 봤어.
선생님, 한 학기 동안 감사합니다. 선물도 감사합니다.
今天是学校出勤的最后一天，我去学校也没有干什么别的事情，就是，有一些，毕业典礼之前的一些准备吧，就是毕业之前的一些准备活动，得到了一个这样子的，就是，有点像卡册一样的东西，大家有互相给对方写一些信之类的。因为大部分是日本的同学比较多，日本的学制和中国的学制不太一样。日本是3月份、4月份就开学了，所以我的日本朋友就是在这边已经待满了1年了，准备要回去就是大学复学什么的。看到这里面这些朋友们写给我的信，就感觉就真的要分开了。我会一张一张好好的、好好的看的，还挺期待明天的毕业典礼的。虽然我不毕业哈，虽然我不毕业，但是我还是很期待明天的毕业典礼。아무튼谢谢大家。毕业的同学都会发一个，就是毕业类似于毕业证一样的东西，然后大家就会把那个毕业证一起装饰在一个大的一个装饰板上面，就像这样子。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려와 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의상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.
여기도
안녕.
졸업 축하해 얘들아.
イエーイ。帽子おかしいから乗せんといて。
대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해.
열심히 해.
<laughs> 언니 졸업 축하해.
진짜 주는 거야?
어. 방금. 아.
그럼 나 찍어줘.
여기 앉아야
졸업 축하해 얘들아.
めっちゃいいやん。見つけた。
어? 어디 갔어? 아! 어떡해? 现在去见我5级的老师。
뭐라고 하는지 알아?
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웃겨.
선생님 나와요, 저도.
선생님, 저 졸업 못했어요.
다음 학기에 꼭 졸업해.
다음에 네.
알겠죠? 何探してる磁石?
고마워요, 우급대.
건강하고 건강하고.
네.
코피 안 나게 조심하고.
네.
알겠죠?
네.
顔入り?
え、みんなでみんなでインカメインカメ。セルフセルフ。